해삼 어떻게 해요?
해삼?
네.
해삼은 이거 한 마리에 만 원씩, 만 원.
어? 한 마리에 만 원이에요?
네.
해삼 한 마리에 만 원.
한 마리, 한 마리에 만 원.
홍삼이에요?
이게 홍삼이에요.
아, 이렇게? 그것도 가격은 같은 거죠?
아니요, 가격은 같아요.
다른 건 어떻게 해요? 이게 뭐예요, 이게?
그거 우럭, 우럭이.
우럭이에요? 우럭이 왜 저렇게 생겼어, 색깔이?
자연산 우럭이잖아요.
아, 네.
두 분이 드실 거예요? 드시고 가실 거예요?
포장하려고.
그러면 두 분이서 해삼이랑 저기 그 멍게랑 좀 다른 거 모아가지고 육만 원짜리 하나 포장해드릴까?
육만 원?
네.
아유, 너무 비싸지. <laughs> 지금 밥 먹고 왔는데.
아, 다른 거 조금 해가지고 가요.
사면 육만 원 비싸요.
조심하세요.
오징어 같은 건 없나 보다. 아, 춥다. 저 이, 시- 이 시간이 어떻게 해요?
이거는요, 크기 나름이에요. 이런 건 육만 원씩.
어.
그거 하시면 이제 해삼이랑 멍게는 뭐 매운탕.
이거, 이거, 돌도다리인가, 저거?
에?
어, 저거 돌도, 이거, 이거.
이거요? 이건 줄가자미.
아, 맞아.
줄도다리.
줄가자미는 얼마예요, 줄가자미?
줄도다리가 좀 비싸요, 다른 거보다. 이런 건 두 마리에 칠만 원.
음.
줄도다리는 좀 비싸요.
저거는 복어예요?
예?
복어예요? 복어?
삼식이, 삼식이. 매운탕.
아, 삼식이?
요거는 삼식이 매운탕.
옆구리도 불러주죠.
배돌이랑
고수대로 하면은 팔만 원, 십만 원, 십이만 원, 십이만 원까지 있거든요.
모든 걸 모으는 거.
모든 거 도다리도 들어가고 고삼도 들어가고 우럭도 들어가고 금액만 말씀해 주시면은 그- 그게 이제 멍게랑 해삼 서비스 드리고 그다음에 매운탕까지 다 나오고 야채 양념 다 나오고.